미니미니 미니그램!
미니그램.
무슨 이 시간에 피자야?
아, 피자빵. 인디오 거기 빵집에서 사왔는데 내가 좋아하는 빵 몇 개가 있거든.
어. 어,
어, 그거 사오셨다고. 근데 그거 먹으려다가 아, 너무 헤비할 것 같아가지고
아, 얼.
칼몬드.
어, 나도 견과류 시켰는데.
칼몬드를 견과류라고 하기에는 좀 미안하지 않나?
<laughs> 아니, 그냥 저녁거리, 간식거리 시켰다고. 내가 매번 편의점 가서 막 사 먹는 것도 좋긴 하는데, 그냥 견과류가 나을 것 같아. 견과류 시켰어.
그러면 안 돼. 그 사람이라는 게 본디 또 야수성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 채식을 해야 돼.
아, 아. <laughs>
우리는 육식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아하.
아, 컴퓨터가 좋아요. 야, 이거 저거 뭐야? 이거 주제 이거일 거야? 아니잖아. 저거 아니었어 어제? 코스피?
아, 세월호, 어제가 4월 16일이었잖아. 10주년.
어, 코스피 어디 갔어?
코스피는 준비도 안 했지. 그냥, <laughs> 그냥 얘기지.
아, 뭐야. 아, 세월호 어려운데 이거.
세월호 10주기야.
나 이거 못 봤는데?
아니, 뭐, 그럴 게 있나. 그냥 생각 얘기하면 되지.
아우, 좀 어렵지. 하기사 어젠가?
음,
그 세월호 거기 저기 그, 그 유족분들이랑 이렇게 그 오송 참사
음, 음.
분들이랑 조금은 안, 이거 네가 자르든가? 이태원 참사 또 오셨더라고?
아, 그게,
이태원 참사 대표로도?
어, 왜 그러냐면,
아,
그게 이제 상관관계가 있단 말이야. 뒤에 적어놓긴 했는데, 세월호와 이태원 참사의 공통점은 국가의 부적절한 대응이 첫 번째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콘텐츠 <laughs> 긁었네요.
아니, 뭐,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어쨌든, 국가의 대응이 너무 늦었지. 너무 늦었지.
아니, 국가의 초기 대응이 이태원 참사에서 국가의 초기 대응이 있을 수가 있나?
이제 그런 쪽에 이제 요인을 찾는 거는 이제 유족 측에서는 문제가 있다고 하는 쪽에서는 사람이 그렇게 대량으로 인파가 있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사전에 신고한 사람들도 있었어. 이게 사람들이 집회가 많을 거다. 근데 이제 거기에 대한 거는 이제 무시가 되고 그냥 진행이 된 거지. 원래 그냥 하던 대로 진행이 된 거야.
원래 그랬었었으니까.
하지만 거기에 대한 이제 안전 민원을 넣은 사람도 있긴 했지만 그게 무시됐다는 주장이 있어.
MINIGRAND. 아, 그래?
그러니까 하지만 이제 그냥 불감증으로 인해서 그냥 넘겼다.
나도 차라리 안전불감증이 더 맞을 것 같은데?
음.
아, 이거 난 글쎄, 세월호랑 세월호 참사랑 이태원 참사를 같이 묶는 것 자체는 나 솔직히 뭐 탐탁치는 않아.
근데 사실상 이거는 좀 알아둬야 될 게 국민이 몇 명 이상 모이는 그런 집회나 행사는 경찰 인원이 꼭 투입되게 되어 있어.
그건 이태원 참사 얘기지. 세월호 얘기랑은 별관이 없잖아.
세월호는 이미 과적이라는 게 있었고
응?
이미 적재 과적을 굉장히 넘었잖아.
아, 과적에 대한 얘기. 근데,
어,
그래서 이게 원론적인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왜냐면은 그 의미 자체가 세월호랑 이태원 참사는 두 개를 같이 묶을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인과적인 관계 말고 그 누가 어떤 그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사건에 대한 그 결과물은 나왔고 그 과정에 대한 얘기보다는 이게 왜 일어났냐에 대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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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렇게 됐냐. 그 당사자들마다 사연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세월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뭐 학교 애들 수학여행이었었지? 아마 제주도 여행.
음, 음,
근데 그거는 솔직히 강압적인 부분도 있었고, 뭐 교육의 차원에서 우리 한국이 우리나라에서 했었던 그런 교육계통에서도 일어났었던 일들이었었고.
음, 음.
근데 이태원 같은 경우는 누가 가라고 해서 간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자발적 개념들이 더 많잖아.
어,
세월호 같은 거는 자발적 개념들은 아니잖아. 근데 이거는 내가 지금 세월호 참사에서 많이 희생을 했었던 그 단원고 그 학생들에 대한 것만 포커싱을 맞춰서 얘기를 하는 거고.
음, 음, 음,
근데 그분들 말고도 뭐 일반 시민들도 많고 선생님들도 많고 저기 참사 당해가지고 희생하신 분들도 많긴 한데, 근데 이런 부분들과 이태원 참사를 해서 했던 그 희생자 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냐지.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루어지고 그 결과물 나오고, 근데 이 결과물을 정부로 뭐라고 하는 그 정치적인 거로 넘어가는 건 아닌 것 같아서 얘기를 한 거지.
음, 음, 음.
음.
일단은 어, 피해자 쪽은 어쨌든 정부가 해줄 수 있는 조치는 안 했다.
내 기준은 그래. 내 기준은 그래. 내 기준은.
그게 문제다라는 거고.
그 당시에.
어, 사람이 일단은 밀집되면은 그거는 해야 돼.
아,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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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왜, 야, 야, 솔직히 여의도 벚꽃, 불꽃 축제 사람 어마무시하잖아.
이거 뭐, 어마무시하지.
어, 그러면은 거기 어떻게 해? 지하철 통제하지. 거기 사람들 못 다니게. 왜 지하철을 못 다니게? 통과하게. 낑겨서 죽으니까 통과시키는 거잖아.
음.
어, 그런 것처럼 조치가 필요했다는 거지.
불꽃 축제 나와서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맨 처음 와이프랑 연애할 때가 2019년, 2009년, 2012년이니까 2009년?
<laughs> 음.
2009년에서 2010년 정도니까, 이때는 막 이렇게 불꽃놀이 활성화될 때가 아니었어.
야, 그럼에도 많았어. 나도 갔는데,
많았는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그 계단이 하나 있거든?
어, 어,
그 계단에 모든 인파가 몰려. 그 계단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옆에 그 야외 실내 그 화장실이 있었었거든. 이동식 화장실들이.
음, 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요 계단 진짜 좁거든?
음,
근데 요 계단을 이제 모든 사람들이 수용을 할 수 있는 그 거리상 이제 그것밖에 안 됐었던 거야. 그 좁은 그 계단이.
어.
근데 지금 결과물로 따지면 이것도 되게 무서운 거지. 왜? 말을 해. 규빈이랑 얘기 좀 정했나? 여보 인사해, 규빈이.
안 보여.
부끄러워. 당연히 나도 안 보여. 문 닫았거든. 그때도 위험했었어.
아, 그러니까 여의도는 개념이 다른 게, 여의도는 확 튀어 있잖아, 어쨌든. 밀려서 압사할 정도로 물론 많긴 하지만, 튀어 있는데, 이태원은 진짜 골목거리야.
응.
진짜, 진짜 비좁아.
근데 한 번도 그렇게 사고가 안 났다는 거. 근데 사고 안 났는데 초기 대응이 없었다는 거. 근데 국가에서 분명히 잘못한 게 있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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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물론 네 말도 맞는데 나도 일단 반대적인 시각으로 한번 바라보는 거지. 음,
근데 대부분 근데 뭐 이런 얘기들은 뭐 인터넷 커뮤니케이션이나 뭐 그런 게 많이 나왔지. 야, 놀러 가는 애들이 사고 당한 건데 거기를 애도하고 사회적 이슈까지 만들어가지고.
음, 음,
근데 우리는 비교군이 하나 있잖아. 근데 비교군이라고 하기도 애매하고 희생에 대한 값어치, 희생? 희생도 없긴 이게 죽음에 대한 값어치가 이 세월호 때 했던 그 유족들과 그 이태원 참사에서 했던 유족들과 같은 무게로 둘 수 있냐는 거지.
음, 음. 야, 이태원, 세월호 때도 어쨌든 놀러 가는 거 마찬가지였어.
세월호?
어.
그 아까 얘기했던 게 그 부분이야. 세월호는 어쨌든 간에 고등학교 수학여행이었잖아.
야, 그렇게 따지면은,
기본적으로 강압이 들어간 거지. 강압이 들어간 거지. 그러니까 자발적이지 않느냐.
그, 그래, 집회,
이태원은 자발적인 거잖아.
이태원, <laughs> 그 집회나 그런 행사 허가를 하지 말았어야지. 미니그랜드. 나라에서 그러면.
이태원 그때 허가 뭐 했는데?
어, 사람이 많아지고, 뭐, 어,
그 골목골목 길에서 집회를 한 건 아니잖아.
규모가 크잖아. 일단 사람들이 많았잖아.
근데 이게 집회를 한 사람 때문에 저 참사가 일어난 거야?
그건 아니지. 어쨌든 각각 거리에서도 있고, 그 안에 있는 그 클럽에서 다 몰려들었다가 퇴근하면서, 퇴근이라기보다는 이제 빠져나가면서 그 많은 인원이 갑자기 나와 갑사가 된 건데, 음. 근데 그런데 그 거리가 그걸 수용하기에는 너무 비좁은 거지.
그러니까 너가 얘기했던 그 집회라는 게
어, 행사. 어,
뭐 어떤 행사? 그냥 그 할로윈 행사?
어, 할로윈 행사.
할로윈 행사? 할로윈 행사 뭐 매년 했던 건데 뭐.
뭐 세월호도 매년 갔던 거지 뭐.
세월호는 자발적인 의미가 아니지.
아, 음,
왜냐면은 학교 수학여행을 어쨌든 간에 책임을 져야 될 학교라는 매개가 있잖아.
음, 음.
그리고 거기에 왜냐면은 우리는 그래도 고등학교 그 미성년자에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고, 국가에서는.
중학교, 중학생.
그리고 국민 국가는 미성년자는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는데 그 아이들이 죽은 거잖아.
음. 아, 국민의 보호할 권리를 미성년자로 한정하는구만. 한정하는구만. 그러면 한번 처음부터 한번 훑어보고도 같은 생각인지 한번 얘기를 한번 나눠봅시다.
아니, 저는 훑어보지 않을 거예요.
하여튼 세월호는 2014년 4월 16일에 이제 진도 인근 해역에서 세월호 여객이 이제 침몰해서 많은 사상자가 났어요. 제주도로 향하는 거였고, 음. 어, 이 세월호는 일본에서 건조되었고, 이제 청해진 해운에서 이제 이거를 증축을 했죠. 위로 증축을 해서, 어, 더 이제 건물 층을 늘린 거야. 이제 퇴역해야 되는 거를 사다가. 구조 과정에서 이제 많은 문제점이 발생했고, 선장과 일부 선원들은 먼저 탈출하는 등 부적절한 대응으로 이제 인명피해를 더 많이 늘렸어요. 음, 아, 선장이 먼저 도망갔어. 선장이 도망가는데, 일단 항적에 관한 기록을 들고 튀었어. 처음에 나올 때. 그거를 해경이 데리고 갔고, 이상하지? 걔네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 애들을 빼내려는 조치를 했어. 이건 카메라 기록으로 다 남아있는 거고. 음, 자, 세월호랑 국정원의 관계 의혹에 대해서는 이게 되게 좀 의혹이 좀 크지. 왜냐? 세월호에 대한 운항과 관련된 보고, 그리고 세월호 안에 있는 시트, 담배 재떨이, 뭐 그런 것들 하나하나를 국정원에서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 라고 보고를 그동안 해왔던 게 기사로 밝혀져 있는 게 있어. 그래서 이게 나라에서 왜 이거를 관리하고 있는지 의문이었던 거고, 보통 안 하는데 왜 그런 건지 모르겠고. 하지만 국정원은 개입의 의혹이 근거가 없다. 그렇게 했어. 어쨌든 세월호 측에서는 그간 보고했던 자료들이 있는 거고. 음, 세월호 단원고를 학생들을 구조한 후에 이 학생들을 뭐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로 아이들을 한 곳에 합숙을 시켰어. 그치? 부모랑 어떤 그런 조우하게 한 게 아니라 가족과 떨어져서 합숙을 그냥 시켰어. 뭐 보완, 트라우마를 뭐 치료하겠다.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들어서. 이상하지. 가족과의 커넥션을 끊었다는 게. 게다가 이제 소유주, 유병언 사망. 이게 진짜 사망한 건지도 의혹이 많지. 갑자기 죽었어. 신원이 정확하게 어떻게 밝혀진 건지 모르겠고.
뭐 대충 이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유병언이 죽으면서 흐지부지 됐어. 그리고 지금까지도 세월호를 왜 기억하느냐, 이제 지겹다라는 사람들도 이제 덜어 있고, 그 이후에 이제 뭐 이태원 참사라던가, 뭐 아니면은 고속도로에 이제 지하차도에 갇혀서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좀 생겼지, 수해로 인해서. 뭐 그런 분들,
오성장사.
그 가족들은 너무 힘든 거지. 그래서 나라에 대한 원망을 조금 하고 있는 거고, 뭐 이번에 뭐 아주 결이 같은 건 아니지만, 뭐 해병대 참사도 있고, 그것도 밝혀져야 되는, 헤드를 자르려고, 헤드를 좀 보호하려고 이제 캐나다로 <laughs> 이제 보내려고 했다가 다시 소환됐지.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묻잖아. 당신의 딸이라면, 당신의 가족이라면, 그런 얘기들을 하잖아. 근데 솔직히 그건 좀 잔인한 얘기 같고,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어쨌든 정부에서는 미리 사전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조심성이 좀 필요했다. 예를 들어서 뭐, 누가 뭐 그런 행사가 있을 때 꼭 누군가는 꼭 술 먹고 있잖아. 뭐 경찰 간부라든가 군인 간부라든가 뭐 그런 게 더 문제가 되기도 하고. 뭐 세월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아, 이 당시에 대통령을 했던 우리 그네 누나가 많이, 많이, 많이 힘들어했었죠, 그때.
<laughs> 아, 예? 거기에 대한 행적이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어요.
음,
뭐,
이 당시에 아무것도 안 한 거야. 정말. 아무 사고도 없었고. 그리고 박근혜 입고로 또 했던 사람이 누구야?
어,
그리고 순실이 누나지.
어,
최순실의 국정농단 같이 들어가고.
최서원이.
그러면서 유병언 들어가죠.
음,
유병언이랑 연결된 사람이 누구겠어? 정명석,
음,
JMS.
음,
이렇게 있잖아. 되게, 뭐랄까.
음.
이 인맥도가 되게 구린내가 많이 나.
너, 거기에다가, 이제,
어,
국가에서 정부에서 밝힌 그 ABS 항적을 정확하게 밝힌 게 아니라 조작을 해서 밀려서 밝혀갖고 그거를 다른 수사기관, 외부 수사기관이 아니라 그냥 본인들의 힘으로 전문가한테 의뢰해서 이게 정부에서 밝힌 그 ABS 항적이 옆으로 많이 이동해 있네. 실제로는 다른 곳에서 운행을 해서 침몰된 게 여기가 아니라 좌표가 다른 곳이었네. 뭐 그런 것들을 밝혀냈어. 그래서 되게 캥기는 거지.